이종소형 면허시험을 보고 면허증 발급하려고 왔는데 사진 때문에 거부당했습니다. 지난번 면허증 발급 때 등록했던 사진을 많이 인쇄해놔서 같은 사진을 제출했는데 똑같은 사진이라서 안 된다고 합니다. 면허증 발급 일자를 보면 이월 팔일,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, 육 개월하고 이십 일이 지났죠. 보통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절대 안 해준답니다. 면허증 기간이 도래했거나 분실로 인한 재발급 또는 클래스가 추가되어 다시 발급받을 때에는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같은 사진을 제출하시면 절대 안 해줍니다. 오늘 상태도 좋지 않아서 다른 날 다시 찍고 발급받아야 하나 고민하던 중 예전에 찍어둔 사진이 차에 있는 게 문득 떠올라서 그걸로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진은 삼 년 전에 찍었던 더 오래된 사진입니다. 하지만 이 사진으로 면허증 발급을 해줬습니다. 정리해보면 일단 기존 면허증에 사용한 사진이 아니고 이 사진이 언제 찍은 건지 알아낼 방법이 없으니 면허증 사진으로 받아주는 것 같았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면 기존 면허증, 신분증을 재발급하러 가실 때에는 육 개월이 지났다면 꼭 다른 사진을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.